목사의 자녀로 살면서 겪을 수 있는 일들. 어떤 분께서 정확하게 맞추셨더라고요. 성남시 태평동. 제가 어린 시절을 보낸 곳이자 교회가 점집으로 변한 곳이 그곳입니다. 정말 쇼크 받았어요. 기억도 안 날 때부터 다녔던 그곳이 점집이 되었던 것이 말이죠. 의외로 동생과의 동거는 생각보다 일찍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삼촌을 만나 뵙고 이 주 만에 동생이 저희 집에 들어왔어요. 전 자취를 하면서 출퇴근을 하였고 동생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도 대화를 나눠보아도 아무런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출근하면 알아서 일어나서 아르바이트 가고 제가 퇴근하면 먼저 집에 와서 혼자 기도하고 있거나 성경을 읽으면서 지내더라고요. 걱정했던 것처럼 귀신이 나타난다거나 동생이 이상한 행동을 하는 등의 무서운 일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귀신이 나타날까봐 무서운 게 아니라 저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제가 무슨 빙의 같은 게 될까봐 무섭더라고요. 같이 지낸 지 열흘쯤 지났나? 회식 후 퇴근했는데 집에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동생이 엑스트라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기에 오늘은 촬영이 늦어지나 보다 하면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의외로 동생은 집에 있더군요. 왜 집에 있으면서 불도 안 켜고 있냐고 묻는 제 말을 자르며 동생이 급하게 집 밖에 누가 없었냐고 먼저 물어왔습니다. 신경 안 써서 잘 모르겠다는 제게 동생은 정말 미안한데 편의점이라도 다녀오는 척하면서 누가 있는지 좀 봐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제 집에 들어온 이후 이런 불안해하는 모습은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에아이 하면서도 일단 알았다고 하고 물을 사러 집 밖에 나왔습니다. 들어올 때는 못 봤었는데 나가면서 보니 일 층 현관문 앞 도로 건너편에 여자 한 명이 이쪽을 쳐다보고 있더군요. 혹시나 싶어 물건 사고 일부러 옆쪽으로 지나가면서 슬쩍 쳐다봤는데 모자를 쓰고 있어 얼굴은 잘 안 보였지만 키가 저보다 크더라고요. 옆에서 쳐다보든 말든 신경 안 쓰고 현관문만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집에 들어가 웬 여자가 집 앞에 있다는 이야기를 해주자 동생의 표정이 대번에 일그러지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형, 혹시 집 밖에 누가 없었어? 그래서 저는 말했죠. 키 큰 여자만 한 명 있었는데 우리 건물 쪽만 쳐다보고 있더라. 왜? 여친이야? 뭔 사고 쳤냐? 그러자 동생이 말하기에 형, 그거 남자야. 나 핸드폰에 전화 엄청나게 오는 거 알지? 안 오는 게 아니고 내가 무음으로 해두는 거야. 나 연예계 쪽 일 시작하면서 친해져서 얼마 전까지 거의 이 년 가까이 같이 살던 놈이야. 걔가 전화하는 거야. 쟤도 멀쩡한 남자 새끼가 몇 주 전부터 저러고 다니는 거야. 미친놈이. 전화 차단하면 안 받는 거랑 다르게 신호음이 안 가잖아. 아예. 차단한 거 티 다 나게.
몇 달 전에 쟤랑 나랑 게이바 직원 연기를 잠깐 했었는데 그거 하면서는 아무렇지도 않았거든. 그런데 두 달 전쯤부터 자꾸 여장을 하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그게 더 편하다면서 자꾸 이상하게 굴잖아. 얼굴에 하얗게 화장 떡칠하고는 다 벗고 집안에서 돌아다니질 않나. 그 화장 떡칠한 하얀 얼굴로 머리맡에 앉아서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질 않나. 아 진짜 이상하더라고. 근데 제 여친도 있어, 형. 게이가 아니야 저거. 전화해가지고 자꾸 놀러가자고 꼬시는데 젖꼬라지를 하고 어딜 가 가긴. 나 형네 집에 오겠다고 한 게 제일 징그럽고 이상해서 오겠다고 한 거야. 얘 나한테 이런 소리 할 만한 일이 전혀 없거든. 근데 이게 아까 뜬금없이 오더라고. 초반에 그냥 사촌 형네 와 있다고 이야기만 하고 안 좋은 일이 있어서 당분간 잠수 탄다고 했는데 계속 전화질해서 씹었지. 근데 이 문자가 너무 이상하고 찝찝해서 하루 종일 밖에도 못 나가고 있었던 거고 티는 안 냈지만 솔직히 저번에 동생에게 귀신 이야기 들었을 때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그땐 그냥 막연히 괴담 듣는 기분이었는데 제 집 앞에 저런 애가 앉아있으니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동생이 조용히 하라고 제스처를 취하더라고요. 깜짝 놀라 입을 다물었더니 복도에서 딸깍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삼류 공포 이야기 말하는 기분이고 또 그래 보이는 이야기라 기분이 참 묘하네요. 잠시 제가 살던 원룸 건물 형태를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층에 십 호까지 있는데 복도식 아파트처럼 생긴 게 아니라 복도를 중심으로 양쪽에 원룸이 다섯 개씩 붙어 있고요. 호텔이나 모텔처럼 방끼리 마주보는 형식으로 생겼습니다. 계단은 복도 왼쪽 끝에만 있고 제 방은 가장 오른쪽 끝에 있는 방입니다. 딸깍거리는 소리는 왜 나는 건지 설명드리면 누가 지나가면 동작을 인식해서 복도 천장에 있는 불이 자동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센서가 여기도 당연히 설치되어 있었는데 그게 엄청 싸구려였던 지켜주고 꺼질 때마다 딸깍 하는 소리가 났었습니다. 저와 동생이 그 소리를 들었다는 건 누가 복도에 지나가고 있었다는 거죠. 조용히 숨죽이고 있는데 이게 좀 이상한 게 딸깍 하고 불 켜지는 소리가 났으면 계단으로 누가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던가 현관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런 소리가 전혀 나지 않더라고요. 그냥 딸깍 하는 소리가 나고 한참 후에 조금 가까이서 딸깍 하는 소리가 나고 제가 태어나서 그렇게 무섭다는 생각이 든 건 중삼 때 겪었던 사건 이후로 처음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서로 얼굴만 쳐다보면서 숨죽이고 있다가 앉아있는 게 너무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 살짝 거세겸해서 동생에게 한쪽으로 안 보이게 비켜나 있으라 손짓하고 일부러 문을 소리나게 벌컥 열고 나갔는데요. 아까 그 여자, 아니 남자가 앞집 현관문에 귀를 대고 내부 소리를 엿듣고 있었는지 급하게 문에서 물러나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라서 저도 모르게 아 깜짝이야. 뭐야. 라는 말이 입에서 튀어나왔는데 희한하게 동생 친구도 저랑 똑같이 똑같은 타이밍에 똑같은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까진 웃긴 순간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말하면서 다시 생각하니까 이게 본인도 놀라서 나온 소리라기보다는 절 따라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튼 그 순간 얼굴을 정확히 볼 수 있었는데요. 진짜 잘생겼다기보다는 남자답게 눈썹도 진하고 하관도 뚜렷한 전형적인 이십 대 후반 남성의 얼굴이었습니다. 다만 얼굴에 뭘 그렇게 찍어 발랐는지 하얗게 되어 있었고 입술도 빨갛더라고요. 좀 혐오스러웠습니다. 저하고 마주친 동생 친구는 아무렇지도 않게 도로 계단을 내려갔는데요. 저도 혹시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뒤따라가서 편의점에 들러 맥주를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놈이 삼 층 올라가는 계단 구석에 서서 고개만 슬쩍 내밀고 계단을 지나 복도로 들어서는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안 보이는 줄 안 건지. 네 친구 복도에서 나하고 마주쳤는데 앞집 문에 붙어서 소리 엿듣는 것 같더라. 도대체 왜 저러는 거냐? 얼굴은 또 꼴이 그게 뭐야? 이 한겨울에 저런 얼굴로 치마까지 입고 여기까지 온 건가 봐. 꿈에 나올까 싶을 정도로 징그럽더라. 전화 안 와? 그러자 동생은 말했죠. 형, 오늘만 오십 번도 넘게 왔어. 그래서 나는 다시 말했습니다. 어떠하냐? 저거 어떻게 해야 돼? 또 길 건너에서 현관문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냐? 너 나올 때까지. 조용히 해봐. 지금 막 딸깍 하는 소리 나지 않았냐? 그렇게 잘 놀고 자주 싸움도 일으켜 경찰서를 들락날락하던 동생이 겁에 질려있는 모습이 제게는 너무나도 이상해 보였습니다. 말은 거짓으로 할 수 있어도 그런 모습은 거짓으로 지어낼 수가 없잖아요. 맥주를 사온 후 동생과 이야기하던 중 딸깍거리는 소리를 저는 분명히 들었는데 동생은 못 들었다고 우기더라고요. 또 나가보는 것도 이상하고 해서 그냥 조용히 혼자 맥주를 마시고 동생이 기도 중인 것을 보면서 저는 먼저 잠들었습니다. 다음 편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